인연을 지금 내 인연인가 아닌가를 알 때, 그죠? 어, 요거 잘 알아야 되는 거죠. 내가 가게를 운영하는 자영업을 한다면 내가 종업원이 인연이 되냐 안 되냐를 정리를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. 어, 그죠? 종업원이 내한테 인연이 될 수 있는 사람은 내 말을 잘 듣는 사람. 그러면 인연이 되는 사람입니다. 종업원이 내 말을 잘 안 듣는 사람, 인연이 안 되는 사람이에요. 어, 그래서 우리 자영업을 하면서는 종업원을 이렇게 우리가 쓸 때 한 백 일 동안은, 어, 석 달 동안은 우리가 같이 일해보자. 이러는 거 처음부터 완전히 이렇게 받아들이면 안 되는 겁니다. 아무리 내가 뭐 힘없이 살지만 사람을 하나 거닌다라는 거는 이건 중요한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. 네가 이 사람을 잘 거닐면 하늘에서 힘을 주고, 이 사람을 잘 못 거닐면 벌을 받아요. 사람을 거니는 게. 응? 어, 그러니까 이 사람을 잘 거니려고 가면 하늘에서 니한테 힘을 줘요. 그래서 여기서 이 종업원한테 힘을 주게 돼 있는 거예요. 어, 이게 우리가 영업하는 분들이에요. 회사를 운영하고 직장을 운영하고 이 사회를 운영하는 사람들이 그러한 상자들이다 이 말이죠. 사람을 잘 관리하거라. 요거거든요. 어, 그래서 이 사람을 관리할 수 있는 사람인지 없는 사람인지 보려면 백 일 동안 우리가 같이 노력을 해봅시다 해가지고 말을 하면 잘 듣는 사람. 이 사람은 백 일 후에, 석 달 후에 아, 우리가 같이 일할 수 있는 사람이다. 이래 하고. 어, 그러니까 석 달 동안 우리 같이 해보고 마음에 안 드는데 여기 계속 있으라 할 수는 없지 않냐 이거지. 어, 그래서 석 달을 같이 해보고 결정하자. 어, 이래가지고 이끌어 보니까 말을 잘 듣는다. 그러면 같이 가면 돼요. 석 달을 해보니까 지고집이 세고 말을 안 들어. 그러면 여기는 내 인연이 될 사람이 아니에요. 아, 그러면 이제 한두 달 해보면 알죠. 한 달이나 해보면 그 다음 또 딴 사람 구하기 시작을 하고 있어야 돼. 아, 그래갖고 이 사람이 나갈 때쯤 더 그 사람이 정확하게 와요. 그 사람 밑에 가려면 내가 배우러 가야 돼요. 그러면 이 주인이 시키는데 말을 잘 들어야만 내가 배울 수 있어요. 여기 인연입니다. 말도 안 듣는 사람을 데리고 있으면 있는 만큼 내가 힘들어지고, 이 사람이 손님한테 불쾌하게 해갖고 오는 사람을 막게 되고, 이것이 내 가게를 지금 어렵게 하는 요인이다 이 말이죠. 응? 내 말을 잘 듣는 사람. 어, 그래서 사람을 하나 키워내 주는 것이 주인이 할 일이다. 응? 이거예요. 어, 그럴 때 하늘에서 힘을 줍니다.